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타이틀은 일봉 깔아뭉개기로 정했고요. 서브 타이틀은 일봉 왜 일봉이어야만 하는가로 정했습니다. 일봉이라는 것은 중요하고도 친근하고 그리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일봉, 즉 캔들은 연봉, 월봉, 주봉으로 늘려서 볼 수도 있고 또는 분봉이나 또는 시봉으로 나누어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러가지 캔들 중에서 일봉이 왜 중요한가, 왜 일봉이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지금 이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일봉이어야 하는가, 조금 전에 함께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 왜 일봉이어야만 하는가, 또는 왜 일봉이어서는 안 되는가. 우리는 답을 거의 알고 있습니다. 왜 일봉이어야 하는가? 가장 중요하고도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왜 일봉에서는 안 되는가? 그것은 일봉이 쉽게 왜곡되고 조작되고 의도가 훼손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뭐 일봉이 웬 그 의도를 갖고 있냐고 말씀하실 수 있을 텐데, 일봉은 분명히 의도가 있습니다. 때로는 외국인의 의도가 들어가 있고, 때로는 기관들의 의도가 들어가 있고, 때로는 개인들의 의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은 의지적입니다. 아무튼 일봉은 중요하고 반면에 쉽게 왜곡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중요하지만 바람나기 쉬운 지표. 이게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의 전부입니다. 중요하지만 바람나기 쉬운 지표. 일봉은 가장 보기 쉽고 이해하기 쉬운 지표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봉에 대한 두 가지 시각이 존재합니다. 일봉은 가장 기본적인 지표이다. 이것에 대하여 일봉은 가장 왜곡하기 쉬운 지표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봉은 가장 기본적으로 저희가 접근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렇게 접근되어야만 하고, 그리고 그렇게 대우를 받는 지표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지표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일봉이 왜곡되기 쉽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뭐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얼마든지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봉은 두 가지 문제가 존재하는데요. 하나는 기본적인 지표이고, 두 번째는 왜곡하기 쉬운 지표, 이렇게 두 가지의 상반된 입장이 나올 수 있습니다.
속기 쉽고 속이기 쉬운 지표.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잘 나타내고 있는 제목입니다. 맞다. 일봉은 세력이 조정하려는 가장 대표적인 지표이고, 그래서 일봉 때문에 낭패를 당한 이들이 종종 등장하는 것 같다. 가장 흔히 등장하는 것은 캔들 패턴입니다. 상승 패턴, 하락 패턴, 횡보 패턴, 고점에서 반락 패턴, 그리고 또는 저점에서 반등 패턴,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맹신하다가는 언젠가는 크게 뒤통수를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속기 쉽고 속이기 싶은 이 지표 어떻게 하는지 그거에 대한 논의와 고민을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 사랑 거래량 답이 나왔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거래량을 함께 보면 되죠. 거래량은 사실 가격보다도 더 중요한 지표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종종 잊어버리지만 거래량은 많은 문제들의 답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그게 답입니다. 그럼 일봉은 쓸모가 없는가? 위에서 가장 기본적인 지표라고 하지 않았는가? 어떻게 할까요? 일봉은 이 질문들의 다른 요인들을 집어넣을 때 그 가치가 화려하게 솟아오른다. 그 다른 요인이란 거래량이다. 그렇죠? 우리는 분석하고 거래하고 투자할 때 종종 거래량을 잊습니다. 거래량은 가격보다 훨씬 더 중요한 지표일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가격 지표, 거래량 지표 이 두 가지는 함께 봐야 합니다. 거래량이 늘고 있는가 줄고 있는가 아니면 횡보를 하고 있는가, 또는 특정일에 거래량이 급등하지는 않았는가, 오늘 흐름은 어떤가, 오늘 거래량의 흐름은 어떤가, 이런 것들을 늘 염두에 두고 투자에 활용해야 합니다. 일봉은 거래량이 없으면 허수아비입니다. 따라서 거래량은 또는 가격은 늘 동반되어야 합니다. 일봉이 보여주는 시세가 상승인데 거래량이 하락한다면 이는 곧 하락이 다가올 것을 암시합니다. 이게 divergence죠. 반대로 주가는 하락인데 거래량이 증가하는 중이라면 이건 divergence다. 곧 주가는 반등할 것이다. 주가는 캔들보다는 거래량에 더 쉽게 반응합니다. 그러니까 가격과 거래량 중에 더 중요한 것은 가격이 아니라 거래량입니다. 가격은 오르는데 주가는 빠지면 그 종목은 곧 반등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반대로 가격은 다운돼 있는데, 똑같은 말이군요. 가격은 상승하는데 거래량이 하락한다면 그것은 곧 하락할 가능성이 많은 divergence입니다. 제가 그러니까 세부적인 상황에서 좀 헷갈리고 틀릴 수 있습니다만 하나 분명한 것은 divergence가 존재하는데 이 divergence는 종종 사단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더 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거래량은 더 가는데, 아니 그 주가는 더 가는데 왜 갑자기 주가가 곤두박질 치는 것일까 라고 이야기할 때 거래량을 보셔야 합니다. 거래량이 함께 떨어지고 있다면 그건 정말 큰일이고요. 반면에 거래량은 상승하고 있다면 그것은 한번 지나가는 소나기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쨌거나 이 divergence는 중요한 그 매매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주가와 거래량, 특히 거래량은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볶음밥은 잘 비벼야 합니다. 볶음밥이 아니라 그 비빔밥이겠죠. 이렇게 일봉은 속이기 쉬운 지표일지도 모르지만 거래량과 함께 분석한다면 아주 유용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 거래량이 항상 우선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건 거의 철칙입니다. 거래량이 오르면 주가도 올라야 마땅하고 거래량이 내리면 주가도 내려야 마땅합니다. 거래량이 역행하는 가격은 곧 제자리를 찾아갈 것입니다. 오늘은 가격과 거래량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중간중간 저의 그 생각이 그 정길에서 정도에서 벗어날 수도 있고 또 설명에서 실수가 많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가격과 거래량은 모두 중요하고 그 중에서도 하나를 뽑는다면 거래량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divergence는 늘 어디에서든지 일어나고 있으므로 주의할 필요가 있고 또 나름대로 유용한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왜 그 주봉이나 월봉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일봉에 대해서 일봉을 기준으로 하여서만 분석을 해야 할까요? 왜 일봉일까요? 주봉도 있고 그리고 월봉, 연봉, 그리고 분봉, 시봉 이런 것도 있는데 왜 일봉이 중심이 되어야 될까요? 그 가장 큰 이유는 일봉 단위로 거래가 잘리기 때문입니다. 물론 주봉과 월봉, 연봉도 그런 시그널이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가장 쉽게 다룰 수 있는 그리고 쉬운 기간이 바로 일봉입니다. 근데 이건 뭐 제 생각이고요. 더 중요한 건 어떤 분이 말씀해 주시기를 분석은 항상 일봉을 기준으로 해야 한다. 그래야 분석이 된다. 라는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제가 이 말을 듣고 꽤 오랜 기간 그 일봉을 중심으로 분석을 해왔는데요. 주봉이나 월봉, 연봉보다 훨씬 일관성이 있고 그리고 분석할 때 더 쉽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글을 들으시는 분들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분석의 가장 기본은 일봉이고 일봉으로 분석을 해야 일관성과 유용성이 증가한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